브릭스리딩 170-3 unit 1 What a Change. 여기 사진에 보면 나비가 보이지? 애벌레부터 나비가 이렇게 나비로 될 때까지 정말 많이 변화하잖아. 우리 오늘 그 변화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이렇게 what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우리는 무슨 문이라고 하지? 그치? 감탄문이라고 하지? 그래서 뭔가에 되게 놀래서 감탄할 때 이렇게 what이나 아니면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도 있잖아. 그치? 이렇게 시작하는데 what이나 how로 이렇게 시작하는 감탄문의 차이점은 뭘까? What 다음에는 명사가 와. What a change. 명사로 끝나야 되거든. 근데 how가 있는 감탄문은 제일 뒤에 뭐로 끝나야 되냐면 형용사나 부사로 끝나야 돼. 예를 들면 정말 놀랍다라고 할 때 amazing 이라는 놀라운 이런 단어를 쓰고 싶어. 그러면 what 쓸 수 없지. 왜냐면 명사로 끝나는 말만 what으로 쓸 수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정말 놀랍다 하려면 how amazing 이렇게 얘기하겠지. 와, 정말 아름다워. How lovely, how beautiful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래서 a change 변화니까 what a change고 어떻게 번역하면 좋을까? 정말 멋진 변화야. 와, 멋진 변화구나. 이렇게 감탄하는 듯이 번역하면 될 것 같아. 단어를 먼저 보면 lay는 알을 낳다. 알을 낳다, lay 동사지. Lay 그리고 또 과거는 laid, 과거 분사는 laid, lay, laid, laid 이렇게 변화하지. 그리고 애벌레, 애벌레는 caterpillar. 병아리가 알을 깨고 부화됐네, 그치? 부화하다 hatch. Chew는 씹다. Shed는 지금 번데기에서 나오고 있지. 이렇게 옷 같은 거, 껍질이나 이런 걸 벗는 걸 shed라고 해. 그리고 chrysalis는 번데기. Which animals are hatched from eggs? 어떤 동물이 hatch 아까 부화하다니까 부화될까? 어떤 동물이 부화돼? 알에서부터. 알에서 부화되는 동물들은 어떤 동물들이 있어? 우리 인간, 포유류는 그렇지 않지? 그치? 다른 동물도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아까 병아리도 그랬고, 그치? How many stages are in a butterfly's life cycle? How many stages? 얼마나 많은 단계가 있어? Butterfly의 이런 생명 주기, life cycle, 주기가 있는데 이 주기 안에는 몇 개의 단계가 있어? 하고 물어봤어. 그래서 몇 개의 단계가 있나? 여기 우리 얘기해 볼 거잖아, 오늘. 보니까 stage 1, stage 2, 그리고 stage 3, stage 4. 네 개의 단계가 있네? 당연히 알부터 시작하겠지.
A butterfly has an interesting life cycle. Butterfly, 나비는 아주 흥미로운, 재미있는 life cycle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그 주기는, 그 생명 주기는 it changes a lot, 많이 바뀌어. 그 butterfly의 삶에서 굉장히 주기가 많이 바뀌잖아, 그치? 주기의 변화가 있잖아. 여기 보면 알부터 the egg. A female butterfly lays many eggs on a leaf. Female은 암컷이지. Male은 수컷이고 female은 암컷. 암컷 나비가 lay, 아까 알을 낳다라는 뜻이었잖아. 어디에다가 알을 낳아? A leaf, 나뭇잎에다가, 나뭇잎에 알을 낳아. Inside each egg, 각각의 알 속에는 a caterpillar starts growing. 속에서 caterpillar가 자라기 시작해. Caterpillar, 애벌레가 자라기 시작해. After a short time, 그리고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지? Short time, 짧은 시간 후에 the egg hatches. 이제 알이 부화하는데 the caterpillar chews its way out of the egg. 그러면 부화할 때 어떻게 알에서 나올 수 있을까? Caterpillar가 chew, 씹는데, 씹어 먹는데 way out은 출구거든. 그 알의 출구를, 그것의 출구를 씹어서 먹어서 구멍을 낸 다음에 나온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caterpillar. At first, the caterpillar is tiny. 처음에는 caterpillar가 크기가 어떨까? 그치, 애벌레는 아주 tiny, 작아. It eats a lot of leaves and gets bigger. 그 애벌레는 많은 잎을 먹지? 그리고 점점 더 커져. It can get 100 times bigger. 어떻게 돼? 그치, 100에다가 이렇게 times를 썼어. 이건 무슨 뜻일까? 100배. Time은 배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100배 더 커져. 처음에 애기였을 때보다 100배가 더 커진대. 와, 진짜 많이 커진 거다. 그치? Its old skin becomes too small. 오래된 피부는 너무 작겠지. 그 몸에 비해서 몸이 점점 너무 커지니까 겉에 있는 이 피부가 되게 작아질 거야. 그치? 그래서 the caterpillar sheds its skin four or five times. 또 times가 나왔어. Times는 뭐라고? 몇 배라는 뜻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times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아까는 100배, 100배 더 커진다고 했고 또 여기서의 times는 몇 번이라는 뜻도 있거든. 그래서 네 번이나 아니면 다섯 번 정도 그 피부를 벗어내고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겠지. 그치? 탈피하겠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chrysalis. 아까 chrysalis가 뭐라고 했지? 그 번데기, cocoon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The caterpillar grows fully. 이제 애벌레가 완전히 다 자랐어. It makes a chrysalis. 뭘 만들까? 번데기를 만들겠지. 번데기를 만들고 그리고 hide, 숨어. Hides inside it. 그 번데기 안에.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치? Chrysalis를 얘기하겠지? 그 번데기 안에 숨어. The chrysalis is hard. 번데기는 어때? 그치, 딱딱해. 단단해서. 그래서 protect 할 수 있지. Protect는 보호하다. 애벌레를 보호할 수 있어. The caterpillar stays inside. 그래서 애벌레가 그 안에서 머물겠지. 그리고 and changes into a butterfly. 그 안에서 지금 butterfly로 바뀌고 있는 중인 거잖아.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 stage 4, the butterfly. 나비가 됐어. When the butterfly is ready, 이제 다 준비가 됐을 때 the chrysalis breaks open. 이제 번데기가 열리고 그리고 the butterfly waits. 바로 날진 않고 나비는 기다려. 언제까지 기다리냐면 until은 언제 언제까지. 그것의 날개가 마를 때까지. Finally, 마침내 the butterfly is ready to fly off. 이제 날아갈 준비가 되었어. 그래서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기다릴 수도 있고 또 애벌레로 또 butterfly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날 수 있을까? 너무 신기하지? 그런 게 정말 자연의 신비인 것 같아. 우리 오늘은 애벌레가 어떻게 butterfly로 되는지 butterfly의 인생에 있는 여러 가지 주기에 대해서 얘기해 봤거든. 오늘 여기까지 할게.